왜?
수연아, 우리 둘이 같이 찍자.
와. 소피아 로렌 맞대?
아니지. 자기 와이프지.
음.
다시 한번 사진 찍어주지 말라고.
뭐.
보다가 아니 근데 여기 안에 저 있는 사람도 너무 신기하지 사이에.
아.
진짜 정성스럽게.
맛있어?
역시 없으면 딱 나네. 지금 이거 먹어라.
응. 염색했지, 엄마.
응.
머리가 엄청 감았네. 이걸 어떻게 비교해주지? <laughs> 아니, 성질머리 왜 무슨 일이야?
이거 봐.
엄마 얘? 나는 얘.
나 이거 작아? 어.
엄마가 스타트 눌러봐.
어딘데?
스타트 버튼 위에 위에. 145개나 남았대.
상품이
어?
어?
나왔습니다.
그러자마자 나와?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놀리는 것도 없이?
엄마!
뭐야?
나 운 되게 좋지?
짱아야?
어!
그러네.
나 운 좋지?
어, 짱아네.
엄마 나 정말 좋은 일 있을 건가 봐. 봐봐.
그래.
진짜 작아야?
짱아 진짜 작다.
어 귀여워.
니 거기다 걸고 다녀, 파우치 거기다가.
엄마.
하고 싶은 거 해.
그래? 나는 커비. 엄마 커비 뭐 나올 것 같아?
커비, 니는 뭐, 얘, 나도 걔 마음에 드는데.
나는 얘. 그래?
걔도 이것도 이쁘다.
걔? 엄마 또 눌러봐.
아,
이거 신기하네.
이거는 꽂자마자 나오네. 돌리는 게 없네. 아, 카드로 해서 그렇구나. 일본은 동전이 되는데.
상품이 나왔습니다.
어, 이거 좀 크다.
재도전을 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아, 내가 말한 게 맞다.
엄마 어떻게 알았어? 나 얘인 줄 알았네. 봐봐. 아 귀여워. 얘네 피규어다. 귀여워. 왜 이렇게 민머리야 근데?
그러니까.
원래 얘 민머리인가? 봐봐.
어디, 아, 이것도 꼽는 건가? 아, 어디 올리는 거야?
아니 아니. 열리나? 머리가? 대구박이?
아니야.
왜 이렇게 뭔가 짜치지?
열리는 거 아닌가.
엄마가 색칠한 것 같다 꼭.
머리 가발도 씌워줘야 되나?
<laughs> 아니 컵이 원래 머리 없어.
아, 그래?
<laughs> 내가 먹을게.
웃기더라고. 그러니까 나는 그런 게 너무 그냥 어이가 없는 거야.
선크림도 안 바르네.
하고 있더라고. 그냥 지나가면 내가.
엄마.
결국 그 말이 하고 싶었던 거야? 지금 상황이 언니로선 최고 남는 장사죠. 옥경이랑 해랑이 내세워 홍보하면서 허영.
성함이
윤정년입니다.
목이 부러졌다고?
아이, 부러진 것은 아니고 그.
손 좀 줘봐요.
엄청 많아.
아, 진짜?
<laughs>
아, 그때 만들어주신다는 파우치 그건가? 아, 귀여워.
야, 더 귀여운 것도 있다?
아니, 가방 모양 너무 귀엽다.
아니, 이거 열어봐. 하나 열어봐. 안에 뭐가 있어.
뭐야?
귀엽지? 이거 지갑인 거야. 여기 안에 그리고 여기 안에 지갑 이렇게 담을 수가 있어.
아니, 퀄리티 미쳤다.
여기 안에도.
어디? 아니, 너무 예뻐.
이것도 이뻐? 마음에 들어?
어, 아니, 너무 귀여워.
나도 똑같은 거 있어.
빨간색?
아, 엄마 보여줄 거냐? 한번 찍을게.
아, 아니, 그냥 부끄러우니까 됐다.
올리는 것도 아닌데. 이것도 귀엽지?
어.
여기도 열어봐.
아니, 이렇게 많이.
막, 야, 이건 열 때 그리고 뚝딱이 꼭 잡고 열어야 된대, 밑에를. 그래야 이렇게, 그렇게.
아,
꼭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이거 너무 좋은데 봐봐라. 이거 뭔 줄 알아?
뭐야?
반지 같은 거 담는 거.
아, 진짜
너 일할 때 이제 반지 같은 거 여기다가 담아놓고. 너무 귀엽지?
귀여워.
이것도. 열어봐. 안에 다른 것, 이런 것도 있어, 이렇게.
아, 판매하세요?
귀엽지? 귀엽지? 너무 귀엽지? 이것도 너무 귀엽지?
응.
이게 진짜 꿀템이야.
내가 이런 거 팔면 좀 잘 되겠다.
아, 근데 엄마가 팔아본대, 이제.
그러니까, 어.
좀 더 실력을 키워가지고. 그래서 나도 보지.
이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이거 나도 입었어. 나 여기다 오늘 꽉꽉 담았잖아.
이거 그거야, 안경 그거야. 그냥 파우치.
아니야. 그냥 파우치. 근데 그게 진짜 좋아.
어. 안경이 들어가겠다.
좋더라.
네, 화장품은 여기다 담아온 거지.
근데 거기 카드도 넣을 수 있고 좋더라고.
응,
이거 너무 귀엽지, 이거.
응.
화장품 되게 조금밖에 없는데 큰 데다 넣고 다니네. 두 개밖에 없어?
<laughs> 아니, 이거 세 개. 야, 근데 딱이잖아.
딱이다.
안 다쳤네.
잘 넣어야지, 하나야.
아, 그럼 남아, 남아.
답답하게 하지 말고.
이렇게 두면 되겠다.
그렇지, 너무 귀엽다. 이 가방에 한번 넣어봐. 이렇게 넣는 샷까지 보여줘야지.
이거 안 보이잖아.
아, 올려줘야지, 가방을. 계속.
우겨놨네, 우겨놔. 맛있겠다, 소스도. 야, 너무 시원해, 에어컨 키니까.
짠할 맛이 나는 잔이네.
이야우. <laughs> 아니.
떨어지면 어떡해?
짠, 짠.
<laughs> 너만 움직여.
가답기의 첫 등장인데 관객들의 뇌리에 남으려면 과할 정도로 세게 가야 하는 게 맞아요.
해석을 제대로 안.
부지암에서 A씨의 시신이 수색 작업 중인 소방대원들의.
당하진 않지. 소맥이 왔다 간 지 언제고?
빨리 주라. 냄새가 안, 더 구워야 되는 거 아니야?
좀 빨갛지? 그죠?
너무 빨갛다. 레어를 가져왔나.
그래?
이미 담아서 굽지도 못하잖아. 전자레인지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정신 차려, 빨리 와. <laughs> 아, 담은 다 야. 아, 향기도 너무 좋다.
너네 뭐 마실래?
늦은 게 어딨어?
나는 아직도 기억나는 게.
야, 너 진짜 잘 찍었다. 나 보내줘라.